워밍업 펙토리얼 네 번째 이제 사역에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청년들이 모여서 한 달에 한 번씩 사역을 하고 있고,
네.
청설모
우와, 꼬리 진짜 크다.
There's some oranges and eggs and ramen. Do you do you, do you eat ramen?
Thank you. Yes. Thank you so much.
Okay.
할머니들도 좀 전달 좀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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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고, 네네.
예.
코로나 시기에 좀 힘드실까봐 이거 간식 몇 개 꺼놨거든요. 간식들이랑 뭐 라면이랑 떡이랑 이런 거 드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코로나 시기에 좀 힘드신 어르신분들께 간식 드리고 있거든요.